날씨 때문에 들려드렸고 이어서 들려드린 곡은 어, 언준사라고 줄여 부를 수 있는 아, 언제든 슬퍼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다소 긴 제목의 곡이었습니다. 아, 날씨 때문에 를 먼저 들려드렸는데 사실 요즘에는 날씨 때문에 뭐 기분이 좋아질 일은 뭐 좀처럼 없죠. 네, 점점 이제 winter is coming이고 그 뭐 요즘에는 또 그 공기도 안 좋았잖아요, 한동안. 그렇죠? 미세먼지, 뭐 초미세먼지 이런 것 때문에. 그래서 사실 날씨 때문에 좀, 좀 뭐랄까 기분이 좋아진다기보다는 아, 오늘도 좀 찬바람 부네, 오늘도 춥다, 네, 또 키우는 화분은 시들어가고 막 고양이는 배고프다고 울어대고, 네, 이런 어, 좀 죽음의 계절 <laughs> 겨울이 오고 있는데 이 공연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그렇게 썩 좋은 계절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은 뭐, 뭐 페스티벌이라거나 뭐 주로 공연이라거나 뭐 공연하면 좀 여름이죠. 네, 아무래도 여름이 좀 어떤 공연의 계절이라면 겨울은 네, 역시 좀 죽음의 계절. <laughs> 네. 그 공연할 때 실제로도 조금 힘든 게 이제 공연 자체도 좀 비수기라고 볼 수 있지만 이 또 기타 치는 어, 오늘 또 출연하신, 네, 오늘 그 공연자분들 다 기타를 연주하셨잖아요. 손이 시렵죠. 손이 시려워서 자꾸 이 운지도 잘 안 되고 좀 삑사리도 오늘 저도 이제 날씨 때문에 치면서도 아, 날씨 때문에 짜증난다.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. 좀, 좀 삑사리도 나고 그랬습니다. 네. 빨리 네, 눈 감았다 뜨면은 봄이 되면 좋겠는데 네, 그렇지가 않네요. <laughs> 저는 곡을 좀 앞에 분들이 좀 짧게 하셔가지고 저는 조금 더 준비했는데 괜찮으시죠? 네. 보다가 아, 난 뭐 이제 배부르다. 네, 그럼 충분히 <laughs> 집으로 이제 <laughs> 한두 분씩 가시면 한 나중에 한 두 명 남아도 괜찮으니까요. 네. 아무튼 편한 때까지 보다가 네, 편한 만큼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, 여러분들은 오늘 공연 관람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? 네, 이만 원을 준비하셨나요? 네. <laughs> 저, 저, 저도 나름대로 준비를 했는데 어, 기타 줄을 새로 갈았어요. 오늘 갈았거든요. 오늘 낮에, 어, 오늘 오전에 어, 기타 줄을 갈고 아, 오늘 공연을 위한 어떤 좀 마음가짐을 좀 마음가짐을 다잡, 다잡았다? 네, 뭐 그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조금이라도 좀 좋은 공연을 들려드리려고 했는데, 근데 또 기타줄을 새로 교체한 날은 소리는 좋죠. 네, 새줄 소리가 좋죠.
좋은데 그 이제 단점은 그, 그 뭐야 그 기타 줄을 그, 그 간 날에는 이 튜닝이 자꾸 틀어지죠. 아무래도 네, 며칠 쓴 거보다는 좀 틀어져서 중간중간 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. 또 요즘 같은 죽음의 계절에는 갑자기 이렇게 찬바람 불면은 기타 줄이 기타 줄도 추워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? 이렇게 하면서 튜닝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자꾸 자꾸 좀 체크를 해줘야 되는 네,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